여러분들은 진짜 솔직하게 자신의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꽤 괜찮다고 자부하실 수 있으신가요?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누군가를 설득할 때 효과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질문법에 대해서 깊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실 게스트 김호님은요, 이십 년 이상 수많은 기업 임원진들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개선해 주신 전문 커뮤니케이션 코치님이세요. 많은 직장인들이 비즈니스 상황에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관계를 맺고 소통할 수 있도록 나는 왜 싫다는 말을 못할까? 쿨하게 생존하라. 그렇게 물어보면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없습니다. 등의 책을 출간하셨고 매년 리더십 포지션에 계신 분들을 위한 워크샵 설득의 심리학을 운영하고 계세요. 진짜 일 잘하는 사람들의 능력을 인정받는 사람들의 질문법이 궁금하시다면 이번 에피소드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작가님 이렇게 만나 뵙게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멀리 계신 분하고 어, 인터뷰를 하게 돼서 저도 저도 아, 신기하고 기쁩니다.
<laughs> 어, 사실은 제가 그 작가님 그 영상을 우연하게 발견을 해서 요번에 발간하신 책, 그렇게 물어보면 원하는 대답을 들으실 수 없습니다인가요? 그 책을 너무 재밌게 이틀 만에 다 끝내고 부탁을 드렸는데 흔쾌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제 책을 재미있게 읽어주셨다니까 어, 저도 굉장히 그 쓴 보람이 있었고 어, 또 이게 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은 저는 그 책을 읽으면서 계속 처음부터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 왜 한 십 년 전쯤인가요? 그 지이십 서울 그 정상 개막식 폐막식이죠.
음,
거기에서 이제 오바마, 그 당시 오바마 대통령이 한국 기자들한테 어, 질문할 거 있으면 해라 라고 기회를 줬는데 아무도 질문을 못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중국 사람이 갑자기 제가 하겠습니다 해서 아, 한국 사람이 해라라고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뭐, 질문을 못했거든요. 그만큼 한국 사람에게 있어서 질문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질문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뭔지, 그리고 또 그런 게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뭐 물론 아주 단순하게 얘기하면 뭐 우리 수직적인 한국 문화 어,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생각을 해보면 저는 그게 개인주의 문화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individualism이라는 척도를 놓고 어, 그 조사한 거를 보면 어, 미국이 개인주의가 한 구십일 점이 됩니다.
음.
그리고 유 대표님이 있는 캐나다가 한 팔십 점.
음.
어, 그 다음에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일본도 사실은 사십육 점이거든요.
어.
근데 한국의 individualism score는 십팔 점입니다.
아, 굉장히 낮군요.
굉장히 낮죠.
네.
네, 그 대표적인 집단주의 국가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소통에 의미하는 바는 그 뭐냐 하면 어, 개인주의라는 것은 사실은 요즘 많은 분들이 이기주의하고 헷갈려 하시는데 그 완전히 다른 개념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개인주의라는 것은 그것이 소수의 의견이건 다수의 의견이건 각자의 취향을 존중해 준다라는 어, 그 의미를 갖고 있는데 우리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어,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아요.
혹은 저는 이런 게 궁금합니다.
음.
라고 자기의 뜻이나 자기가 궁금한 것을 그 표출하는 그 문화가 되어 있지 않았었죠.
음, 맞아요.
어, 저는 그 개인주의는 어, 민주주의를 위해서도 그리고 우리가 더 좋은 소통을 위해서도 어, 꼭 우리가 더 신경 쓰고 자기의 의견을 얘기하고 자기의 취향을 어, 얘기하는 어, 그런 문화가 서서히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되게 힘든 것 같아요. 그 왜 우리나라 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그 모난 돌이 정 맞는 그리고 그런 내가 이런 질문을 하면 나댄다고 생각을 할까 봐 되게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때 오바마 대통령이 질문을 하라고 그랬을 때 못한 이유 중에 하나도 내가 이런 질문을 하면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제 이 자리 좋은 기회다, 나댄다라고 생각할까 봐 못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뭐 저를 포함해서 많은 한국 사람들이 남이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과도한 어, 그 걱정을 하죠.
음.
어, 그 이런 집단주의 사 저는 사실은 그 한국이 전 세계에서 뭐 자살률이라든지 그다음에 정신병동 입원율의 증가 추세라든지 어, 이런 여러 가지 지표로 놓고 봐도 또 삶에 대한 만족도라든지 어, 여러 통계를 봐도 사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국가 중에 하나거든요.
음.
어, 저는 그게 우리 사회에서는 항상 그 판단 기준이 옆 사람이에요. 뭐 친구가 뭐 몇 평의 아파트에 사는지, 어, 누가 뭐 대기업에서 뭐 임원인지 아닌지.
음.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옆 사람들을 보고 남의 것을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정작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건 뭐지?
음.
이런 거에 대한 사실은 그 답변을 잘 못하는 경우들이 좀 많죠.
어떻게 보면 내가 좋아하는 것도 남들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한국 사회는 기본적으로 어, 지금은 물론 조금씩 나아지고 있지만 남의 욕망을 욕망하는 사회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남들이 다 좋아하는 뭐 큰 아파트, 뭐 높은 직위 이런 거를 추구하면서 사는 사회이지 어, 내가 좋아하는 거를 찾아내는 또 그를 궁금해하는 어, 그런 사회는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실 마흔이 넘은 사람들에게도 그 당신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딱 답을 못 하거든요.
음. 그럼요. 저, 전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그럼 그 마흔 넘으신 분들이 저한테 저희 지금 요번에 마흔한 살이 됐는데 어떤 커리어를 다음에 선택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되셔서 저는 그때 조금 깜짝 놀랐었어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럼요.
그렇죠.
그런 거를 깊게 생각할 시간이 여태까지는 많이 없으셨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 제가 이, 그, 그렇게 물어보면 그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없습니다 해서 어, 원했었던 것도 다른 사람에게 질문하는 법도 이 책을 통해서 배우셨으면 하지만 스스로에게 어, 정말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또 나한테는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런 것도 조금 어, 그 해보셨으면 하는 의도를 갖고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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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근데 그 사실은 그 책이 제가 보면서 아, 내가 이거를 조금 더 어렸을 때 봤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느낀 부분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저는 이제 처음 직장 생활을 싱가포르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랬는데 처음에 그 큰 공식적인 자리뿐만이 아니라 작은 미팅에 가서도 질문을 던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보면은 옆에 애들 보면은 뭐 유럽 애들이라든지 미국 애들이라든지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질문을 통해서 자신을 잘 어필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예상치도 못했던 것들을 막 끌어내기도 하고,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부러웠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처음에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 일해본 사람이라면 이런 감정을 다 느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질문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조-, 좋은 질문이란 뭔지, 그리고 그것을 처음에 실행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음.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 질문을 한다라는 것은 그 대화의 속도를 낮추는 걸 의미합니다. 중간에. 그러면 그 대화의 속도를 낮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유현실 대표님께서 그 싱가포르에서의 그런 그 본인의 경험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면 그, 그 유 대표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약간 그 궁금해지는 장면을 찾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 회의 때 뭐 그 질문하는 게 힘들었었다고 하는데 그런 예를 하나 들어주시겠어요? 라고 하게 되면 그냥 힘들었었다라고 상대방이 얘기한 것을 한 단계 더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게 돼서 어떻게 보면 그 대화의 속도를 늦추게 되는 거고, 그 대화의 속도를 늦춘다라는 게 사실은 더 깊이 있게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 질문을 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관심을 전제로 합니다. 그러니까 어, 상대방에 대해서 상대방이 나와 유사한 경험을 가졌다 하더라도 어, 저 사람의 경험은 나, 나와는 해석이 완전히 다를 수 있다라는 그 가정을 갖고 쉽게 판단하지 않고, 근데 그때는 어떻게 느끼셨나요? 뭐 어떤 게 가장 어려우셨나요?
음.
왜 그렇게 느끼셨나요? 어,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질문을 처음 시작하실 때 사실은 그 저는 두 가지 툴을 어, 그 권해주고 싶은데, 하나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배운 육하 원칙입니다.
음. 음.
왜 그랬는지, 누가 가장 아, 힘들었었는지, 그죠? 또 그때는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지, 뭐가 제일 힘들었었는지, 언제 그거를 갖다가 그 극복했다고 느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물어볼 수 있겠죠.
음.
또 한 가지는 그 제가 같이 그 일하는 파트너이기도 한데 그 미국과 호주에 그 본사를 두고 있는 Conversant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음.
어, 여기도 이제 커뮤니케이션과 관련해서 많은 그 컨설팅을 하는 회사인데 이 Conversant에서 제시하는 그 Authentic Conversatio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성 커뮤니케이션인데 어, 여기에서 우리가 그 쉽게 그 쓸 수 있는 대화의 그 질문의 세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가 중요도에서 물어보는 겁니다.
음.
그렇죠? 예를 들면 유현실 대표님께서는 현재 Upfly를 하시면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어, 생각하세요?
음.
라고 물어보는 거죠.
되게 깊이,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질문이네요.
뭐, 그렇죠.
음.
그렇죠. 또 유현실 대표님 뭐 어, 말씀을 하시면 거기에서 또 육하원칙을 갖고 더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음.
두 번째는 모든 사람은 다 걱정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유 대표님께서 Upfly를 하시면서 어, 이 사업을 하시면서 제일 걱정되는 건 어떤 부분이세요? 특히 요즘.
음.
이라고 이제 또 질문할 수 있겠죠.
음.
세 번째는 모든 사람들이 상황을 다르게 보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커리어에 대해서 어, 유 대표님과 제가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커리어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은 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러면 어, 그, 그 사람의 그 상황을 바라보는 시각을 물어보는 겁니다. 소위 circumstance에 대해서 물어보는 건데 어, 유 대표님께서는 최근에 그 삼십 대의 커리어와 관련돼서 어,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나요?
음.
그, 그들의 커리어에 대한 가장 관심사는 뭐라고 생각하는지, 그들이 가장 도전적으로 여기는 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해서 어, 그 유 대표님만의 독특한 시각이 무엇인지를 물어볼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중요성, 그 다음에 걱정, 그 다음에 그 상황에 대한 그 사람의 시각, 이렇게 세 가지는 사실은 많은 경우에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뭐 같이 어, 그 사귀거나 뭐 사는 파트너한테도 어, 자기는 나랑 살면서 뭐가 제일 중요해?
음.
혹시 나랑 같이 지내면서 어떤 때 제일 걱정돼? 그 다음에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자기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어?
음.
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authentic conversation 그의 세 가지 그 질문이 굉장히 아, 그 여러 가지 상황에서 잘 쓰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그 지금 말씀하시면서 저는 또 생각이 난 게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질문하기 어려운 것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집단주의 성향이 강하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수직적인 문화가 너무 강해서 이런 질문을 잘못했다가 괜히 윗사람, 직장에서 윗사람이 나한테 뭐라 그럴까 봐 그러, 굉장히 무서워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면은 사실은 그 사람이 질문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이만큼 관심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그런 질문이 굉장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People don't care how much you know until they know how much you care 라는 말이 있는데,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말고, 많이 알고 있는지 별로 관심 없다는 거죠.
맞아요.
다만 어, 그 사람들이 나의 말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시점은 내가 그들을 케어하고 있다라는 걸 아는 시점부터인데, 그 케어한다라는 그 추상적 개념을 실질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그 관심을 갖고 질문을 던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은 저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저는 커리어에 관련된 그런 콘텐츠를 많이 만들기 때문에 그 인터뷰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 때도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아, 인터뷰에 들어가서 큐 앤 에이 세션으로 만들지 말아라. 반드시 인터뷰어한테도 어떤 생각이 있는지, 이 회사에서 뭘 느꼈는지, 그리고 이 롤은, 롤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뭔지, 그런 질문을 자꾸 던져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방식을 그대로 잡, 그 인터뷰 상황에서도 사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뭐 제가 그 과거에 이제 그 잡 인터뷰를 할 때, 어, 그 우리 회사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습니까?
음.
라고 물어볼 때 사실은 많은 경우에 아, 뭐 별거 없습니다.
음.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아요. <laughs>
네, 그건 사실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자기가 이 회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는 거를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아, 놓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있어서도 어, 뭐 사장님께서는 이 회사를 경영하시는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 이제 최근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럼 깜짝 놀랄 것 같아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뭐가 제일 걱정되는지, 그다음에 이 업계의 그 움직임에 대해서는 최근에 어떻게 보고 계신지, 뭐 이런 질문들을 어, 얼마든지 던질 수 있겠죠.
음. 저는 그런, 어, 누가 저한테 그런 질문을 던지면은 바로 그 사람하고 같이 일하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냥 그냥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어. <laughs> 아니, 근데 많은 분들은 전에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인턴을 한번 구한 적, 구한 적이 있었어요.
<laughs> 업플라이에서는.
근데 이제 정말, 정말 같이 일하고 싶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은 지금 여기 우리 인더스트리에서 어떤 점이 제일 흥미롭게 생각했냐, 제, 나와 제일 큰 competitor가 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을 했냐라고 이제 물어봤어요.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 정말 같이 일하고 싶다, 그런 말의 진정성이 하나도 아, 느껴지지가 않았거든요.
맞아요.
정말 나한테 관심이 있다면, 이 일에 관심이 있다면 그 정, 최소한 그 정도는 알아보고선 그런 얘기를 해야지 믿음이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저기 이제 아까 전에 그 직장 얘기 하셔서 거기에서 잠깐 물어보고 싶은데,
맞아요. 음, 음, 음.
음.
어, 이제 지금은 물론 전문가로서 이십 년 동안 커뮤니케이션을 코칭하신 전문가로서 커뮤니케이션의 이제 달인이 되셨는데, 그래도 사실은 옛날에 직장 다니셨을 때는 많은 시행착오도 겪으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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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그런 겪으신 시행착오 중에 가장 큰 실수라고 생각한 게 있었는지, 그리고 또 그 실수를 통해서 가장 배울 수 있었던 건 어떤 거였는지 저희에게 좀 공유해 주세요.
Sure, sure. 제가 아주 어, 오래전에 어, 그 미국계 제약회사에서 그 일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음.
어, 그 당시에 제가 그 한동안 그 이렇게 그 옆자리에 있는 그 동료, 제 팀원들하고도 어, 그냥 이메일로 소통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음. <laughs> 옆자리 있는데요.
그냥 옆자리인데. <laughs> 근데 그냥 저기 의자만 빼서 서로 얘기하면 되는데, 어, 그 당시에는 뭐가 좀 불편했었는지 어, 그랬었는데, 저는 그게 그 제 리더십에 있어서 굉장히 큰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이메일이라는 거는 사실은 효율적이긴 하지만 커뮤니케이션의 질로 놓고 보면 가장 안 좋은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차라리 이렇게 뭐 영상통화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서로 얼굴을 볼 수 있다면 서로 얼굴을 보고 얘기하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 거거든요.
음.
근데 그런 그 대면을 갖다가 그 회피하는, 더더구나 같은 직장 안에서 같은 부서 안에서 어, 저는 그거는 특히 저, 제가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저의 가장 큰 실수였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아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
네. 어, 네네.
어, 아, 이제 그 제가 이제 책 물론 읽으면서 너무 전반적으로 다 너무 재밌고 정말 이게 하나도 버릴 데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 저는 사실은 그거를 이틀 만에 확 다 읽어버렸는데 이거를 두고서 이제 계속 읽-, 읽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죠. 어, 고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조금 눈길이 갔던 부분이 전략적 질문에 대한 거였어요.
네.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전략적 질문이란 무엇인지, 그걸 잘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는 뭔지 한 번 더 얘기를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전략적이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목표를 갖고 있는 질문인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자기가 궁금한 것을 묻는 것이 어, 물론 그 질문의 그 기본적 어, 그 의도이겠지만 사실은 그 궁금한 데 있어서도 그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음.
하나는 내가 이게 그 지적으로 모르는 것을 물어보는 것이 내 목적인지 아니면 상대방한테 궁금한 것을 어, 관심을 갖고 어, 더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지.
음.
그래서 질문의 반은 그 지적인 목적을 갖고 있고 또 질문의 또 다른 반은 사실은 그 관계 형성을 하는 그런 목적을 갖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갖다가 명확하게 하고 물어보신 것이 될 수도 있고요.
어, 또 이 전략적 질문에 또 좋은 예는 어, 그런 겁니다. 우리 뭐 smart objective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어떤 그 목표를 설정할 때 굉장히 specific하고 뭐 measurable하고 aligned하고 realistic하고 타임 바운드하게 질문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이걸 그냥 개념적으로 알고 있고 어 그거를 이제 뭐 목표 설정하는 데만 쓰지만 그걸 질문으로도 바꿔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상사가 나에게 항상 목표를 그 설명을 할 때 내가 보기에는 자기도 모르면서 그냥 전달만 하는 것 같다.
음. 맞아요. 음.
이랬을 때 그 specific하게 그거를 그 질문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내가 그 어, 상사에게 뭐 예를 들어서 부장님이라고 하면 "부장님, 어, 제가 어, 지금 말씀하신 그 프로젝트를 아주 잘 실행하고 싶은데요."
음.
라고 해서 자기의 의도를 먼저 명확하게 얘기한 다음에 어, 먼저 이 프로젝트가 뭐 일 년 동안 하신다고 그랬는데 이게 일 년 동안 하고 난 뒤에 정말로 성공적으로 끝났을 때 제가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음. 정말 중요해요. 그 진짜 맞아, 맞아요.
그렇죠.
음.
예. 그래서 그 end picture에 대한 그 질문을 명확하게 묻는 거죠.
음.
그다음에 그게 성공했다 또 성공하지 않았다 아 라고 한다면 그거는 뭘로 그 측정을 하게 될까요?
그쵸, 그쵸.
그죠? 예. 그다음에 이게 우리 회사의 그 big picture하고는 어떻게 연관이 되는 건가요?
음.
뭐 이게 어느 정도 네.
근데 만약에 막 나도 모르는데 이러면 어떡해요? <laughs>
어 그러면 그러면 물어봐야 되는 거죠. 네. 아 그렇다면 어 제가 이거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저는 그런 게 필요한데 어 그거를 쪼끔 뭐 생각해 봐 주시거나 혹은 뭐 회사 임원진하고 한번 알아봐 주실 수 있겠어요?
음. 음. 음.
어 저는 어 꼭 부장님을 서포트해서 이 프로젝트를 아주 성공적으로 하고 싶습니다.
아, 맞아요. 너무, 너무 중-, 아, 너무 중요해요.
아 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어.
네네. 그래서 그런 그 비즈니스에서 여러 가지 그 목적에 목적에 맞는 질문을 던진다라는 게 전략적 질문의 어 가장 중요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제가 정말 이런 것들을 사회 초년생 때 알았으면 너무 좋았겠다 싶은 것들을 너무 많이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 책을 정말 재밌게 읽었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혹시 만약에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좀 더 깊게 공부해보고 싶다, 조금 더, 어, 여기에 대해서 더 생각을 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요, 이 책 링크를 제가 아래에다가 걸어드릴게요.
네.
해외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리디북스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전자책으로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에피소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